안녕하세요, 가은심입니다. 오늘은 제가 방금 전에 이거 만들어 봤는데 이거 금방 돼가지고 바로 올린 거거든요. 한 5분 기다리고 바로 했거든요. 저 그리고 이거 손에 안 묻나 실험해 보려고, 오, 죄송합니다. 손에 안 묻나 확인해 보려고 손도 씻고 왔어요. 손 씻고 이거 지금 하는 거거든요. 이거 손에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손에 올리고 올게요. 짠! 이렇게 다 올렸어요. 이거 손에 물기가 약간 묻긴 한데 그렇게 아주 그렇게 못 만질 정도로 묻지는 않고 그냥 약간 묻을 정도? 봐봐요. 이거 손에 잘 안 묻죠? 이렇게 한번 이거 먹어보겠습니다. 얌. 여러분, 제가요 이거 그냥 20초 돌리기 13초 돌리라고 했잖아요. 전 동영상에. 아니에요. 저만의 방법인데 이거 20초 그대로 다 돌리시고 저처럼 똑같이 하시고 20초 다 돌리시고 이게 완전히 다 으깬 거 다 없애고 완전 물되게 해놓고 이거 10분 정도 하면은 엄청나게 맛있거든요. 이거 진짜 푸딩이에요, 푸딩. 맛은 진짜 탱글탱글함과 그 맛도 진짜 똑같아요. 하나도 변함없고요. 진짜 똑같아요. 진짜 한번 꼭 진짜 강추해요, 강추. 한번 더 먹어보겠습니다. 이게요, 먹어본 사람만, 진짜 먹어본 사람만 알아요. 진짜 이거 먹어본 사람만 알아, 진짜. 와, 진짜 맛있어. 진짜 맛 변함 진짜 0%고요. 진짜 맛 변화 없고요. 그 맛이 물을 어차피 아까 전에 물을 조금만 넣어가지고 맛있을 수 있는데 저랑 진짜 똑같이 만드셔보세요. 이게 입술에 닿는 느낌도 너무 좋고 식감도 푸딩 먹는 식감인가? 하여튼 그 식감도 좀 있고 밖에 식감도 그냥 부탁드리고 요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. 액체 괴물 같아요, 진짜. 푸딩 액괴인데 잘 흐르는? 또 먹어보겠습니다. 이만큼밖에 안 남았어요. 아우. 다 먹었어요. 저요. 이거 다 사가지고요. 많이 사가지고요. 어차피 이거 하나에 200원밖에 안 해요. 그래가지고 많이 사가지고 올릴 테니까 많이 봐주시면 좋겠어요. 다른 색깔로도 다음에 한번 만들어 볼게요. 그럼 지금까지 무슨 후기지? 먹을 수 있는 액체괴물 만들기 1편, 2편으로 나눠져요. 꼭 봐주세요. 2편만 보지 말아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그러면 안녕. 다음 액체괴물 만들기 영상 많이 찍을게요. 안녕.